형! 형 저번에 알려줬던 3뱅크샷 말고 또 다른 개꿀팁 없어요?
개꿀팁 있지. 개꿀팁. 오케이. 자, 우리가 3뱅크샷 칠 때 이런 건 괜찮아. 이런 건 괜찮지?
걸어온 거예요?
이런 것도 괜찮다고. 근데 문제는 뭐야? 이런 게 문제야. 이렇게 들어가거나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. 자, 기준점 알려줄게. 여기 one point. 그리고 저쪽에 긴 편에 저쪽에 있는 one point. 요 각도. 요 각도만 알면 돼. 요 각도만. 요 각도 그대로 가지고 내 공이 어디 있든 상관없어. 내 공이 어디 있든 상관없이. 자, 요 각도만 가지고 와서 툭. 이거야. 한 번 더 쳐볼게. 자, 요렇게 생길 때 요런 공들, 요런 공들도 짜증나잖아. 자, 각도 재고 그대로 각도만 가져와서 어? 삑사리가 나도 맞는다 이 말이야.